프랑스 아시아 왔어요. 여기 뭐가 있을지 그냥 한국 음식 좀 사갈까요? 내일 아침을 위해서. 와, 들어오자마자 저를 반기는 초코파이. 오 유로. 그리고 쫀득 초코칩. 오 유로. 안 사. <laughs> 여기 과자 많이 있어요. 치카와. 이거 뭐야? 아, 과자네요. 근데 과자 안 먹어. 아, 귀여워. 어.
It's like
<laughs> 이거 김, 냉동김밥 있는데 이거 살지 말지 고민이에요. 버섯 잡채 김밥인데 <laughs> 뭐지? 아, 그래도 하나 사볼까요? 오징어 짬뽕. 제가 아침에 요새 눈만 뜨면 라면 먹고 싶어서. 헉!
어, 할머니 김치 있어.
찾았다. 어! 똠양! 똠양 신라면. I really want you to try this.
아,
와, 주세요. 여기는 김치가 있고요. 여기는 한국 코너예요. 할머니 김치. <laughs> 전혀 legit 같지 않음. 찹쌀가루 샀어요.
여기 이거? 응.
<laughs> 와, 시어머니 선물 샀어요. 치이카와. 치이카와 뭔지 모르시거든요? 집에 놓으면 귀여울 것 같아요. <laughs> 과연 좋아하실지. <laughs> You think your mom will like this?
Yeah, maybe.
<laughs>